사용 지표는 두 가지 가중이평, 기존의 볼밴을 오른쪽으로 당긴 선행 볼밴, 그리고 슈퍼트렌드 지표. 안정성과 기대 수익률 밸런스 가장 좋은 이상적인 타점 중 한 곳 말씀드리면, 현재를 이 캔들로 가정할 때 멀지 않는 직전 과거 이평 역배열 보였지만 역헤드앤숄더 모습으로 바닥 딛고 반등 시원하게 해주면서 이평 정배열 완벽하게 보여준과 함께 선행 볼밴을 최소한 헤딩, 강하게는 돌파해주는 모습에 이어 조정 들어오나 그 하락폭 깊지 않아 이평 정배열에 큰 손상 없이 캔들이 이평선 두 개 깨지 않고 바로 반등 또는 깨었다 하더라도 수일 내 즉각 회복하는 모습 필수. 이런 흐름에 이어 슈퍼트렌드 재진입했을 때 또는 진입 후에도 밀릴 듯 다시 반등 모습 확인된다면 궁극의 1차 매수 타점 되겠으며, 손절은 직전 슈퍼트렌드 약세 구간의 캔들 몸통 저점 깨고서도 반등 아닌 추가 하락 보일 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